야!
별빛붕어 좋아요, 구독. 네, 선배님들 안녕하십니까, 별빛붕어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횡성에 위치한 조그마한 소류지를 찾아왔는데요. 배스가 엄청 많은 곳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네요. 배스 낚시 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아서 자주 찾는 곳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약간 그 배스 낚시 입문하시면은 그 훈련소 느낌? 그래서 여기는 또 그 옛날에 찾아보니까 군계일학님께서 낚시 촬영 하시던 곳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또 찾아와 봤는데 아주 멋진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낚시 한번 오늘 해보려고요. 오늘 밤낚시까지 한번 쪼아보고 꽝은 제발 아닐 거라는 생각을 <laughs> 가지고 찾아오긴 했는데 일단 꽝이면 어쩔 수 없죠 뭐. 일단 오늘 여기서 낚시 한번 진행해보고요. 이제 대세팅하고 낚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미끼는 포코에서 나온 옥수수 어분 글루텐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수수 어분 글루텐 50cc 정도만 사용해가지고 붕어들을 유혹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첫밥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자, 이제 대편성 완료했습니다. 제일 왼쪽에는 36, 44, 28, 40, 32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총 5대를 편성을 했고요. 미끼도 다 투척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날씨가 너무너무 덥네요. 밤 될 때까지는 아직도 한 3시간 정도가 남았는데 잘 버틸 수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낮에 최대한 글루텐 집어를 해가지고 고기들을 유혹해보도록 하고, 이제 여기가 좀 밤낚시가 잘 안된다고 하는데 뭔가 느낌이 밤에 한 마리 큰 걸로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빛붕어의 낚시 함께 하시죠. Let's go!
네, 현재 시간은 6시 53분입니다. 4시 때쯤 낚시에 와가지고 지금까지 낚시를 하고 있는데 조금이라도 건드림이라던가 입질이 한 번쯤 있을 거라고 조금 예상을 했는데 제 예상을 완벽하게 빗나갔네요. 이제 날씨도 선선하니 낚시하기 너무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낚시 한번 제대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미불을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케미불을 밝히고 낚시를 시작해. 오예 오예. 저녁을 먹으러 시내로 잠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미끼를 옥수수 어분 글루텐 다 써서 이제 새롭게 어분 글루텐 이거 써가지고 일단 고기 유혹해 보도록 하고요. 한 바늘엔 옥수수, 한 바늘에는 글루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수수 뿌리기 전에 배가 <laughs> 너무 고파가지고 한 바늘엔 어분 글루텐, 한 바늘은 옥수수 던져 놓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오후 10시입니다. 역시 베스터답게 미동조차도 없습니다. 현재 시간은 12시 25분입니다. 와, 진짜 베스터답게 입질이 한 번도 없습니다. 진짜 와. 현재 시간은 2시 20분입니다. 입질과 미동조차도 없습니다. 내일 출근을 해야 되니까 좀 잠을 자야 될 것 같아요. 아, 조금만 잔다는 게 푹 자버렸네. 아, 확인하러 가봐야겠다. 와, 찌가 어제 들어가기 전 그대로 있네. 와, 아예 건드림조차 없었다고? 심각한데? 이 밤새 카메라를 켜놓고 들어가서 자다가 나왔거든요. 찌 카메라를 쭉 보니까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미동, 움직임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와, 진짜 와, 이렇게 입질이 안 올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는데 그 상상이 현실이 돼버리니 와, 정말 심각합니다. 아, 꽝 쳤으니까 쓰레기 청소나 하고 가야지. 그래도 잘했다.
자, 선배님들 안녕하십니까. 별빛붕어입니다. 오늘 또 한 수로를 찾아 나왔는데 지난번에 꽝을 너무 많이 쳐가지고 분위기 좋은 수로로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이쪽 이 부분에는 수심이 한 60 정도 나오고 이 여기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쭉 골짜기가 있나봐요. 여기는 한 수심이 그래도 90cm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른쪽에다는 짧은 칸대를 두 대 피고 왼쪽에는 긴 대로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세팅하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어휴, 덥다. 오늘 미끼는 옥수수입니다. 제가 늘 자주 사용하는 도원 스위트콘 이거 써가지고 대물들 한번 <clears throat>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맛을 한번 봐야 돼. 좋아 좋아. 일단은 지금 대편성하고 있으니까 옥수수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대편성 완료했고요. 옥수수 밑밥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별빛붕어의 낚시 함께 하시죠. Let's go! 그냥 테이블을 여기다 세팅할까? 먹을 거랑 갖고 올까?
지금?
저 얼음컵이랑 다 갖고 왔는데.
아, 진짜?
어, 잠깐만.
같이 가자. 완벽하게 아주 준비해왔네. 야! 상수야!
잠깐만, 잠깐만.
야, 줄 어딨노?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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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왜 잡았어? 잡았어?
야! 야, 빨리 이거 좀 어떻게 해봐. 야, 이게 중요해, 지금.
이거 엄청 크다, 엄청 크다. <laughs> 야, 잡았어? 내가 잡은 거야?
어.
예, 예, 들어, 들어, 들어.
왜?
사진 찍어줄게, 사진 찍어줄게. <laughs> 잠깐만.
<laughs>
아니, 지금 잠깐 이제 저녁 세팅 하려고 이제 테이블에 이런 거 갖고 오다가 친구가 여기 놀러 와가지고 옥수수 달아놓고 <laughs> 잠깐 갔다 왔는데, 우와, 뭐야 너 <laughs> 어복 있는 남자네. 우와, 친구가 잡았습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몇 센치인지. 자, 짜자잔. 23.5. 오, 친구가 잡은 <laughs> 23.5. 와, 잘했다.
나,
와, 운이 좋습니다, 우리 친구가. 어우, 좋아요. 자, 놔줄게요. 그렇지. 잘 가라. 낚시 처음이잖아.
어.
제대로 사고치네. 자, 이제 슬슬 밤이 되어감으로 케미의 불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초록색 케미들로만 바꿔서 밤낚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옥수수로만 하고 있는데 입질이 전혀 안 와서 한강 옥수수 글루텐 조금만 개가지고 낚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바늘엔 옥수수, 한 바늘에는 아까 비벼놓은 글루텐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으면 야생동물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옆에서?
간혹 그럴 경우 있는데 나 지난번 멧돼지 한번 만나가지고 도망쳤거든.
잡았다.
잡았어?
아이씨, 뭐야, 이 잔챙이는, 씨.
뭐야?
뭐야, 이 잔챙이는.
자, 친구가 두 번째 붕어 잡아줬습니다. 이쁜 두 번째 붕어. 똥 쌌다. 똥, 똥. 이 똥, 똥, 똥. 이 나쁜 녀석. 똥을 보여주네. 아, 나 진짜. 따라고.
상수야, 내 거 온다. 네 것도 온다.
땡겨, 땡겨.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이씨.
잡았다, 잡았다.
뭐야, 이 피레미는.
한 마리 나왔습니다. 네, 선배님들 안녕하십니까. 별빛붕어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또 짧은 시간이지만 낚시를 진행하게 됐는데 지금 또 친구가 와줘서 또 재밌는 낚시를 했습니다. 네, 다행인 거는 저는 뭐 비록 큰 고기는 못 잡았지만 친구가 손맛을 봐서 이제 친구가 낚시에 입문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오늘 너무 재밌는 낚시 했고요. 또 밥도 맛있게 먹고 또 고기 얼굴들도 봤으니 만족하고 이만 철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화이팅!